쿠팡하고 다이소보다 더 싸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뭐야, 진짜 이거? 박스 안에서?
하나 샀습니다. 하나 샀습니다. 이거 스댄 도마가 여기가 있어서 샀어요. 너무 좋네요. 이게 스댄 도마가.
아래 보면 한번 보셔. 네,
가격은 올리지 말래. 이거 찍지 말래.
무슨 왜 좋아하시는데?
흔들린치가 어디가? 엄마 뒤에서 찍어. 소주 이것도 분말인가? 물에다 타서 먹는 거지. 잡채볶음밥 이렇게 두 개 저희는 또 샀습니다. 이거 4세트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이중 지퍼백. 이렇게 <laughs> 빠득 하나 샀는데 이게 17만 원 나왔네.